COX 축교환식 레인보우 LED 기계식 게이밍 유선 일반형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첫째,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입문자에게 적합하며, 둘째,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Artlist dot i o.
셋째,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넷째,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다섯째, 화려한 LED 조명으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럽고 사용감이 부드럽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게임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